일 번 이거 삼 점짜리 어법 문제가 나왔어요. 또 오랜만에. 그 이거 되게 지문이 어렵더라고. 답은 골라내는 거는 자, 일단 이거는 요새 요거 요새 선생님이 다 유행한다라는 문제가 좀 몇 개 나왔는데 얘는 뭐야? 동명사 자리 잘 나온다 그랬지, 그치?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도 하면서 자체 목적어도 처리해 줘야 되고, 그치? 일 번부터 나왔어. 그럼 다른 애들은 ing 밑줄 쳐 있으니까 동사 자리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치? 아, 그거구나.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앞에 명사 있지? 비동사 플러스 피피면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완전문이라 그랬지? 뭐 이런 거 보고 헷갈리진 않겠지, 그지? 그지? 얘도 제끼는 거야. 삼 번 draw에 밑줄 쳐 있으면 뭡니까, 지금? 뭐부터 찾아봐야 돼? 그래, 주어. 주어 찾으면 답이 나오는데 하, 막 어디 어디서부터 해? 그치? 그리고 되게 어렵더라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it turns out 그것이 판명되어졌습니다. 이런 뜻이야. 이때 it이 가주어고 that절이 진주어입니다. 문맥상 그래, 문맥상. It turned out. 자, turn out 같은 경우에도 너네 잘 알고 있지, 용례? Turn out to be, turn out to be. 뭐뭐인 것으로 판명되어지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얘는 뭐뭐로 판명되어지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 또는 그냥 주어가 판명되어졌다 이런 뜻으로 주, 주어가 뭐 증명되어졌다, 주어라고 판명되어졌다 이렇게 쓰일 수도 있어. 그지? 마, 많이 쓰는 말들은 굳이 수동태 안 쓰고 이 말들이 다 대체해. 그냥 evolve 생각하면 돼. 진화시키다도 되고 진화하다도 되잖아. 뭐 어떨 땐 진화되어졌다 뭐 이렇게 해석 써 있잖아. 그치? 마치 수동태처럼. 다 evolve야. 비슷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이때는 that 이하라고 판명되어졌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psychoanalysis, psychoanalysis가 뭐겠어? 정신분석학이야. 프로이트. 정신분석학의 시도가 얘가 that절의 주어입니다. 일단 에스투야. 네, 뭐 하는? To delimit. delimit이라고 굳이 써줬어요. 제한하다 이런 뜻이야. 제한하다. delimit. 그 뭐래? 뭐야? 뭘 제한해? 원천들을 제한해. 뭐에? Of error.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분석학적인 시도가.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 분석학의 시도가. 한글로 써 있어도 모르는 애들 태반일 거야. By 뭐함으로써? Categorizing 범주화함으로써. 종류들 자체 목적어. 종류들을 범주화. 뭐의 종류들이야? Of mistakes. 잘못들의 종류를 범주화함으로써. 실수들의 종류들을 범주화함으로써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분석학의 시도는. 그런데 to which 어느 정도까지 humans are subject 인간들이 are subject 종속되어지는 정도까지 인간들이 관련되어지는 be subject to 하면 무슨 뜻이야? 뭐뭐에 종속되어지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지? 인간들이 종속되어지는 인간들이 거기에 거기에 이제 분류되어 그 아래 종속되어지는 거야. 그 잘못들 아래. 인간들이 그 잘못들을 저지른다, 저지른다. 인간들이 저지를 수 있는 잘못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들이 저지를 수, 인간들이 종속되어지는 그 잘못들의 종류들을 범주화시킴으로써. 근데 in light of 뭐뭐의 관점에서. 자, therapy가 뭐라 그랬어? 그지, 치료. therapeutic은 뭐야? 치료의, 치료적인. 치료적인 상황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치료하려는 목적에서 이런 뜻이야. 뭐 하는 데 있어서 in the light of 전치사구입니다. In the taking cure. 이거 taking이야 뭐야? Talking이야? 그러네. 치료를 말하는 데 있어서 치료적인 상황과 관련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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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지금 주어가 얘야. 거기에 걸리는 동사 자리야. Draw가 아니라 어떻게 나와야 돼? Draws 이렇게 나와야 돼. 그리고 draw on 하면 영어는 의지하다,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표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니네 잘 모르는 표현, resort to 명사도 잘 나와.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의존하다. Draw on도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이런 뜻이야. 시도는 어디에 달려있대? 뭐에 달려있대? 뭐를 근거로 한대? 잘못된 가정들에 달려있다. 다, 가정들을 근거로 한다. 라는 것이 판명되어졌다. 이런 뜻이야. 나중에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어차피 독해할 테니까 그때 자세하게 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좀 특이사항이 있잖아. 이게 해석이 너무 어려웠으니까 얘가 자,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어법 문제는 다른 보기들도 거기에 대한 힌트를 줘.
그냥 동사 자리야, 그냥 얘는. That 이하를 보여줬다. 알겠니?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나왔어요. 그냥 동사 자리. 아, 동사 자리. 아, ing 밑줄이니까 동사 찾아볼래? 이건 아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가능한 무시, 앞에, 아, 아, 가능한 무시래. 자, make는 오형식 동사로 잘 쓰인다 그랬지? 목적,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이런 문제고.